정말 할 수 있는 걸 모조리 때려박은 신형 에스유브이가 등장했습니다. 압도적인 완성도의 디자인부터 사십팔 인치의 초대형 디스플레이와 여유로운 공간, 뛰어난 연비의 하이브리드 엔진까지 국내 출시가 기정사실인 이 차는 대체 어떤 모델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우리에게도 익숙한 브랜드 링컨은 백 년 이상의 역사를 가진 미국의 프리미엄 자동차 브랜드입니다. 천구백십칠 년 캐딜락에서 몸담고 있던 헨리 리랜드가 에이브러햄 링컨 전 대통령의 이름을 따서 만든 브랜드죠. 현재 링컨은 포드 모터 컴퍼니에 소속됐으며 모회사 포드의 방향을 따라 중국을 제외하곤 오직 에스유브이만 다루는 SUV 전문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오늘의 주제인 노틸러스는 이 링컨의 허리를 담당하는 중형급이며 풀 체인지 모델이 드디어 공개됐죠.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링컨 제퍼 리플렉션 컨셉트의 디자인을 이어받았으며 현재 국내에 돌아다니는 링컨들보다 한 단계 발전된 차세대 디자인입니다. 전장은 사천구백칠 밀리미터로 이전 노틸러스보다 팔 센티미터 길어졌으며 기아 소렌토와 비교했을 시 십 센티미터 가까이 길고 휠베이스도 팔 점 오 센티미터 길어 준대형급에 가까운 체급을 보여줍니다. 전면부에선 후드부터가 눈에 띄는데 parting line 없이 하나의 덩어리로 이루어진 유사 clamshell 후드가 적용돼 아주 깔끔합니다. 그릴 디자인에선 링컨의 기존 그릴이 엄청나게 확대돼 아우디의 싱글 프레임 그릴이 연상되며 하이 글로시 격자 그래픽이 들어가 아주 고급스럽네요. 그릴 중앙에 빛이 들어오는 링컨 엠블럼을 중심으로 디알엘 라인이 좌우로 뻗어나가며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램프와 자연스레 연결됩니다. 아주 재치 있는 디알엘이죠. 범퍼부는 두 종류인데 블랙 라벨 trim에선 묵직한 크롬 덩어리와 함께 럭셔리함을 강조하고 Z 패키지에선 더 많은 격자 그래픽과 비행기 꼬리 날개를 형상화한 듯한 디자인이 스포티합니다. 측면 역시 압도적인데 길게 뻗은 후드도 멋들어지지만 벨트라인 상단을 모조리 검게 칠해 차체가 더욱 낮아 보입니다. 덕분에 측면 디자인에서 수직적인 요소를 한 개도 찾을 수 없는데요. 앞 펜더부터 시작해 앞문을 가로지르는 검은 가니쉬 역시 마치 혜성의 꼬리처럼 차체 길이를 강조합니다. 차명 노틸러스가 새겨졌죠. 도어 핸들의 경우 벨트라인에 자연스레 붙어 아주 독특한데 이는 이천십육 년 링컨 컨티넨탈에서 건너받은 링컨의 독특한 방식입니다. 자, 신차 구입하려는 분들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껏 신차 살 때 고민이 참 많으셨죠? 지금부턴 달라집니다. 이제 단 한 번의 견적 신청으로 최대 스무 명의 딜러 견적을 받는 신차연구소 카랩이 있으니까요. 신차 비교 견적 어플리케이션 카랩. 차체 하단의 경우 Z 패키지에선 검게 칠해지는데 이쪽이 훨씬 역동적으로 보이고 차도 길어 보이네요.
후면부에선 깔끔함이 돋보입니다. 와이퍼는 상단에 숨겨졌으며 좌우가 이어진 tail lamp는 좌우 끝에서 점선으로 바뀌어 재미있습니다. 빛나는 링컨 레터링도 인상적이죠. 두 번째, 실내입니다. 현행 링컨과 공통점을 찾기 힘들 정도로 변했는데요. 이십삼 점 육 인치 와이드 스크린을 두 개 붙인 도합 사십칠 점 이 인치의 초대형 대시보드 디스플레이가 압도적이며 화려한 유아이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마루목골의 십일 점 일 인치 센터 디스플레이는 살짝 뜬금없어 보이긴 하나 첨단의 맛은 확실히 가져다주네요. 가로로 길어진 steering wheel은 재미있고 피아노 건반을 따온 gear selector와 crystal control knob는 럭셔리한 맛을 더해줍니다. 이십사 방향 시트가 탑재됐으며 스물여덟 개의 스피커가 포함된 레벨 울티마 쓰리디 오디오 시스템이 탑재됐습니다. 파이브지 네트워크 인터넷과 오티에이를 지원하죠. 이 열 공간은 무릎과 headroom 모두 여유로우며 reclining 기능을 지원, 대형 파노라마 선루프까지도 시원합니다. 세 번째, 제원입니다. 이제 브이식스 엔진이 사라졌으며 이 리터 사 기통 가솔린 터보가 팔 단 자동 변속기로 이백오십삼 마력과 삼십팔 킬로그램 미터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하이브리드 엔진은 이 리터 엔진과 전기 모터, 씨브이티 변속기가 조합돼 삼백십사 마력을 발휘하며 리터당 십육 킬로미터에 달하는 복합 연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Adaptive 서스펜션과 adaptive cruise control 역시 지원하죠. 마지막 가격과 출시일입니다. 국내에선 현행보다 상승한 육천만 원 중반 시작을 예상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글로벌 시장에 출시합니다. 국내 진출은 하반기 정도를 점치고 있죠. 다 마음에 드는 이 차의 단점이라면 생산지가 중국 항저우 공장이라는 것인데 판단은 여러분이 댓글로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spot shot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